안녕하세요 하이 동하동하 저희는 콘서트를 마친 게 아니라 리허설을 마치고 왔습니다. 네. 그 우영이한테 봐봤다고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 지금 저랑 산이랑 기다리고 있거든요. 저희 햄버거 시켰습니다. 시간이 늦어서 여기는 11시예요. 제가 오늘 시차 적응에 실패를 했거든요. 어제 한 새벽 2시인가 이제 눈을 붙였는데 딱 일어났는데 뭔가 너무 상쾌한 거예요. 와, 잘 잤다고 진짜 잘 잤다고요. 성공적이다. 하고 시계를 봤는데 6시인 거죠. 새벽이 6시인 거죠. 그래 가지고 망했네 이러고 그래서 그 상태에서, 그래서 운동 가고 덕분에 조식도 먹고. 미국 날씨 엄청 좋아요, 완전. 햇볕은 쨍한데 바람이 좀 선선하게 불어서 되게 좋습니다. 한국은 더워요. 매미 운다고요? 맴맴맴. 맴, 맴. 맴맴맴. 여기는 산이 방이에요. 근데 산이는 지금 나올 수가 없어요. 안타깝지만. 비밀로 하겠습니다. 지금 온다고요, 무영이? 카메라 확 돌려버리면 어떻게? 오오오오오 무영이 온다고요? 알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우영이 올 때까지 할게요. 한이 방이 엄청 넓어요. 여기가 아 끝방이라 가지고. 방에서 축구해도 돼. <laughs> 저, 저희가 묵었던 야물 떨어져있다 조심해라. 뭘? 저희가 묵었던 방 중에 제일 넓은 것 같아요. 근데 뭐 사실 넓게만 하고 별건 없어요. 왜다 끝방이냐고요? 여기 끝방이 좋은 거예요. 여기. 유노도 끝방이었나 그랬을 건데 예, 랜덤입니다. 제가 태국에 있을 때 한번 끝방을 써봤는데 끝방이 약간 약간 엄청 넓었어요. 화장실이 저희 집 복도 많았어요. 진짜 그 샤워실에서 아니다 그 이제 변기칸에서 욕조까지 가려면 진짜 뛰어갔어요. 진짜. 스컬, 아, 스컬. 나 라이브 중. 나 라이브 중인데 이 따라해. 뭐이 뭐, 물이 많이 떨어져. 가 어떻게 이거? 알아 라이브는. 와거물이뭐 흘쳤냐? 그거 커피포트, 커피 커피포트. 땅이야! 커피포트. 아, 커피포트. 네. 됐어. 왜 땀이야. 성우오빠 생일날 먹고 싶은 케이크 있냐고요? 저는 생일 한참 지나지 않나. 근데 물어보시니까. 저는 생크림 케이크 좋아해요. 어 시켰어 안 먹다네. 맛만 보는 거지 봐 <laughs> 아, 산아 왜 이렇게 귀엽냐 산이 귀엽대 골드 짐 티셔츠 입고 있어 산너 자식 눈에 다 튀겠다 아참 에휴. 어었어 커피포트 커피포트 누가? 몰라 아까 매니저님이 그 어떻게 y o 그렇죠. 어떻게? o k 이거 You go. y 면 u k n o 는데 e y o 것도 n o 거든아 그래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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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어. y 거 가져가신 거 아니야? o u k n o 방이? 유 y 아니다 유 o 여기 있잖아. u k n o 많고. e You know m 기 You know me. 티 o u know me. You know me. You k n o 아 me. y 좀 너방이잖아 <laughs> 좀! 목걸이 왜안 차? 왜 이러지? 목걸이 왜안 차? 들고 왔어 목걸이 왜안 차냐고 씻었잖아 모자 왜안 써? 모자 왜안 써? 모자 왜안 쓰냐고 알았어 스컬! 아 면도 안 했다고 그만 좀 나도 안 아, 했어 그래. 응. 그럼 어, 네가 못 보여주겠네 아 근데 얘가 나왔다니까 뭐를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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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내가, 내가 먼저 안 했다 얘가 먼저 나왔다 아웃! 이따이 마늘찜이래. <laughs> 나발이 <순발림> 없었다. <좋다. 웃음> 마늘찜 이렇게 어두운데이요형 배터리 없어요. 괜찮아. 원래 뭐들어잖아 c h r o 뭐이데 나도 안 밀었어. 아, 그래? 형, 응. 어, 형 원래 돈 없는데? 나 원래. 너무 TMI 다 그치? 괜찮아. 우리 가족이잖아. 여기 영부인들 있나? 우리 가 여기서 기다리고. 어, 오케이 오케이. 우리 가족이잖아. 영부인들 손들어! 내 네, 재밌는 거 보여줄까? 어. 재밌는 거 보여줘? 아무한테는 안 보여준 건데 보여줘? 어때? 여러분들, 가자. 최! 산. 아, 뭐, 최! 최고 로드 강! 롯! 뭐하냐? 강! 롯! 때, 오케이, 보여? 내방 운명 하는 거야, 이 뭐. 최강 롯데. 내가 최만치 매지 AT분들 다강 롯데 쳐주셔. 진짜 착하시다. 그러니까 잘 받아주셔. 나도 그만큼 잘 받아줘. 줘. 줘. 어. 멋있네. 이게 영부인인가 이게 영부인의 힘인가? 윤호 아직 안 왔어. 기아 하지 마. 야구는 기가지. 뭐잘 몰라. 먼저 먹으면 안 되는 거야? 먼저 형 룬서비스 시켰어? 아니, 나 해먹을 시켰다니까. 야, 거는 두산이라시는데. 종호방이 가사하세요. <laughs> 예민하네. 요즘 경상도가 세 명인데 지금, 지금 그지? 응? 그러면 N c 아니야? 아, 그건 다르지. 형은 NC 쪽이 가깝지. 그래. 그 NC 나중에 생겼잖아. 그냥 좋아하면 그래. 좋아하는 거지 뭘. 맞다. 그러면 응원 응원법도 사투리로 해. 그거 있던데. 뭐. 마 아, 그 견제. 마 일로 견제할일면 하지. 나 진짜 잘 쓰. 점수점. 라이브 하고 있어요. 뭐, 이거, 이거, 이거. 그럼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오겠습니다. 너무 안 되고 있어. 그렇게 나오면 안될것 같은데? 그래? 아! 안될 같은데? 그래? 네. 왜? 나올 건 제대로 나와야 될것 같아. 예? 네? 아, 나 지금 제대로 나올 상태가 아닌데. 방금도 제대로 가 아니긴 했어. 아, 그래? <laughs> 이 필터가 많은 걸 해결해 줘. 아, 그래? 난 필터빨 아니야. 응? 필터빨 아니야. 확실해. 솔직하게 <laughs> 얘기해. 응, 이거 신기 뭐. 아니, 반어 있어. 반지 케이스에 있어. 봐봐. 이거야. 이거야. 뭐아니나 나는 공연 때만 기아 왔네요 기아 어? 방금 최강 롯데하고 있었어 최강 기아 저밥 먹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내일 콘서트 잘하고 올게요 아 나도 보여줄 거 있어 뭐? <laughs> 여러분 안녕 그면 이제 쳐주시는 거 있다고 응, 응? 하시는데 떡 그렇지 아 떡랑 해? 응. 어 이렇게 달, 실버 하트. 크롬 실버 하트, 귀엽지. 아내 방은 이런 거 없는데. 나또 산이 방에서 산이가 간다고 하니까 I love 3000. 아 3000. 진짜? 오 뭔가 우리만의 작별 인사. 오. 우린 내가 생각해볼게. 그러면 티즈만의 작별 인사도 하나 만들까? 그래, 뭐? 스쿨! <laughs> 좋아? <웃음> 안녕. <웃음> 안녕. 끌게요. <laughs>